안녕하세요. 도화궁의 도화선녀입니다.
아, 예, 너무 좋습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이제 소띠분들 중에 상반기에 선생님 봤을 때 요 나이는 진짜 일단은 상반기는 대박이 날 것 같다 하는 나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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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당연히.
네.
<laughs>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제 조상의 흐름이나 조상의 바람을 많이 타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만약에 이제 조상에서 많이 닦았으면 조금 이제, 이제 갈록에 나라의 밥을 먹어야 되고 그런 이런 사주들도 많은데 웬만하면 좀 자수성가 이제 힘들게, 이제 힘들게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작년 한 해 또한, 임년 동안에도 힘, 힘이 드신 분들이 참 많았다고 보여지거든요.
음. 음.
이게 올해 굳이 따져가지고 대박 나는 띠를 따지자면, 예, 나이를 따지자면, 어, 정축생의 스물일곱 살 소띠.
나이를. 오.
올해에는 네. 이제 우리가 쉽게 말하면 성주운, 성주운이 같이 들어와요.
네네네네. 음.
물론 뭐 보통 우리 선생님들이 얘기를 하시기에 서른일곱, 뭐 사십일곱, 오십일곱에 성주운이 첫 성주, 뭐 두 번째 이제 마지막 성주가 든다고 해요.
네네. 그쵸, 그쵸. 네.
근데 어, 소띠들은 올해에 성주운이 강하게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기도를 해보니까.
오, 스물일곱 살.
예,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소띠들이 좀 늦게는 가지만 이 스물일곱 살들이 올해는 상반기에 음력 일월 달이 지나가고 이사라든지 이동 변동 변화도 많고 좀 왕성하게, 원래 소띠들이 좀 게으르거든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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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좀, 좀 느려요. 느린데 좀 우직해요.
네.
그래서 연애 자체에도 좀 우직하게 한 우물만 파는 게 있거든요.
음.
근데 올해는 좀 바쁘게 다사다난하게 갈 거예요.
음.
그래서 스물일곱 살 친구들은 올해에 조금 뭐 만약에 작년에 문서를 지어야 되는데 아깝게 놓친 분들, 그런 분들은 올해 상반기에 문서운도 좀 있고요.
네. 네. 음.
어.
스물일곱에 문서운이라 그러면은 어떤 거를 좀 생각을 하면 좋을까요?
예. 그러니까 보통 스물일곱이면 어, 보통 시험이라든지 안 그러면 내가 가고자 하는 취업, 이, 예, 직장 이런 쪽으로 조금 내 손에 거머쥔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음. 음, 직장. 그러면 이- 이동도 얘기하셨는데 제가 다니고 있던 직, 스물일곱 살 분이 다니고 있던 직장에서 나는 저쪽으로 이직을 하고 싶었는데 원하던 직장에도 또 갈 수도 있고.
네. 가요. 예.
어.
왜냐면 스물여섯 이제 임인년을 보내면서 마지막 동지달에 변화 변동을 주려고 많이 하셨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아깝게 놓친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음력 일월 달이 지나가고 이, 삼월 달이 지나가면 어, 자리 변동이라든지 이동에 딱 맞게 잡을 수 있어요.
음. 네. 네. 좋습니다. 선생님 또 이제 스물일곱 살 분들을 콕 찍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상반기 운세를, 자, 이제 소띠분들 전체적으로 나이대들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
이 소띠분들에게 또 상반기를 시작점이 다들 좋게 시작하실 수 있게 선생님께서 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소띠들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우직한 면도 있고, 그래도 뿔뚝 성질도 있어요.
네.
하고자 하는, 만약에 뭔가 하면 이제 꼭 해야 되는 성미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너무, 너무 한우물만 가는 것도 능사가 아니라는 거지.
음.
한 번씩 변화 변동 줄 때는 과감하게도 줄 줄 알아야 돼요.
어, 네네.
너무 한우물만 다 파는 것도, 한우물 팔 땐 좋죠.
네.
근데 너무 그런 것도 좋지 않다는 거지.
그렇죠. 네.
그러니까 조금 내가 올해의 움직임, 이제 전반적인 건 거예요.
네.
올해 작년에 안 됐다고 해서 올해, 아, 그냥 내가 눌러 있어야지 하지 마시고, 변화 변동이나 이동들이 들 때에는 한번 올해에는 과감하게, 어, 변화도 주시고, 이동도 한번 해보시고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음. 음.
여기까지 어, 소띠분들의 상반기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소띠분들 올 한 해도 화이팅 하세요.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도화궁의 도화선녀였습니다.